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계획대로 아크를 키웠고요. 호영으로 갈 거고요. 음, 역캐가 별로 안 이쁘네. 이 남캐가 되게 잘 뽑혔네요, 캐릭이. 남캐로 갑시다. 뭐야, 선택할 거 없네? 머리. 음, 역시나 흰머리가 기본 헤어인 것 같긴 한데 파랑색도 괜찮네. 음, 파랑으로 갈까요? 아이디 뭐하냐 또. 맨날 아이디 할 때가 너무 고민이 많아요. 어? 아, 나 이 아이디 싫은데? 또, 또 그냥 막 치다가 됐어. 버닝으로 지정을 합시다. 아, 요즘 캐릭터들은 왜 이런 게 맨날 있어, 컷신이.
가족은 사흉을 봉인한 것이라 전해. 누군가는 그가 그의 출신 그는 더 곤경에
제가 몇 번 말했지만 저는 스토리충이지만 메이플 스토리는 스토리를 거릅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관심 없으니까 빨리 풀어줘. 음, 얘는 시작할 때부터 레벨 일이네요. 이 단 점프 없으니까 너무 답답하다. 빨리, 빨리 점프를 주세요. 괴물송? 어, 얘 무기가 부채인 것 같죠, 지금? 어, 맞네. 부채네. 여기서도 버닝이 적용됩니다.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음, 레벨업 또 하고 가자. 잠깐만, 설마 얘도 아크처럼 퀘스트 다 안 밀면은 못 나가는 거 아니겠지? 어, 레벨 십으로 바로 만들어주네요. 뭐 그러면은 아까 전에 그거 잡을 필요 없었네. 어, 뭐야? 마을 분위기 이쁘다.
잠깐만. 레벨 십 됐으면은, 어? 링크부터 갖고 올까요? 어, 뭐야. 버닝월드에서 링크 안 되네. 허허. 이게 뭐야. 그러면은 또 스킬 구경을 해봅시다. 어, 이속 증가. 뭐야, 이거 스킬이네. 이게 점프네. 이거 스킬. 어, 회피. 뭐야, 이게? 도력. 음, 일단 하면서 이해합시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스킬이고, 요게, 요게 점프고, 이게 뭐냐? 오! 어? 부적 도력. 얘는 뭔가 도력 시스템이 있는 것 같죠? 뭐지? 빨리 나가고 싶다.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일 차 스킬이라고? 뭐가 차네. 이게 도력이네. 음. 어? 괜찮은데? 근데 기본 공속이 왜 이렇게 느려요? 오. 오, 이 재밌는 것 같은데, 캐릭? 뭐야, 이 단 점프? 오, 이 단 점프도 되네? 오, 좋아요. 뭔가 진행하다 보니까 저절로 또 이 차를 해주네요. 역시 요즘 메이플 되게 편해졌어요. 요즘 게임 이래야지. 역시나 스킬 다 찍고요. 이 차 스킬을 봅시다. 오, 이게 지금 이게 인, 요게 지. 아, 이거 어, 뭐야. 아, 어, 이런 느낌. 오케이, 좋아요. 어, 호영 되게 좋은데요? 아직 이 차밖에 안 했는데 재밌네. 제가 원래 저런 마력이라고 할까? 엠피? 엠피 외에 다른 수치가 있는 그런 캐릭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그게 이렇게 딱히 거부감이 안 드네. 음, 재밌네요. 예. 그러면 조금 더 키워보도록 합시다. 나왔다. 나와보니 레벨 사십. 이제 헬레나 이거 만날 필요 없지 않아요? 헬레나까지 만났고 이제 뭐 요정학원 엘리네? 뭐 그거 하라는데 이제 제 맘대로 합니다. 역시나 골드비치. 뭐야? 나 왜 사십 레벨에 넘었는데 오자마자 사십삼 됐네? 뭐 아무튼 레벨업 해주면 thank you고, 여기 퀘스트를 적당히 밉시다. 레벨 오십오를 찍었고 이제 넘어갑니다. 역시나 슬리피우드로 갑시다. 어, 여기서 하면 되겠다. 호영을 겨우 여기까지밖에 안 했지만 미리 얘기해보면은 되게 재밌네요. 제 스타일에 맞다고 할까? 아무튼 사냥 자체도 좋은 것 같고, 음, 좋네요. 되게. 사냥을 하다 보니까 레벨 육십이 넘었고, 뭐야, 공짜로 안 시켜주네? 또 애니메이션 봐야 돼? 어, 애니메이션 보니까 그냥 삼 차 해주네. 음, 역시나 이 차도 다 찍고요. 이제 삼 차 스킬을 구경합시다.
이게 공격 스킬인 것 같죠? 천지인이네. 이게 천. 어, 지. 어? 잠깐만. 그러면은 G 스킬 이거 버려도 되는 건가? 이건 또 도력으로 쓰는 스킬이네. 이것도 도력인데? 아, 얘 스킬 되게 많네? 스탠스 확률도 있네? 어? 이건 뭔데? 어, 이런 느낌. 근데 G는 스킬이 있는데 이미? 둘 다 쓰라는 얘기인가? 뭐야 이건? 소환물이야. 흠, 이거는 별로 쓸 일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넣어놓고. 얘는 뭐냐? 두루마리 도력 구백? 뭔지 몰라도 일단 봅시다. 그럼 끝이죠? 나머지는 다 패시브. 기본적으로 엠피를 쓰는 스킬이랑 도력을 쓰는 스킬이랑 두루마리를 쓰는 스킬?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죠? 두루마리 풀이다. 끝임? 별론데 뭐지? 아무튼 굳이 구백을 모을 때까지 기다려서 저걸 써야 할 그런 의미는 못 찾겠습니다. 오르비스로 갈까요? 음, 여기로 가려면 오르비스로 가면 돼요. 순간이동을 못하지만 여기는 슬리피우드라는 점. 이쪽으로 가면은 어디로든 문이 있죠? 이래서 아까 그거 슬리피우드 도장을 꼭 찍어야 돼요. 요거 하나면은 다 이동할 수 있죠.
오르비스. 어, 여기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레벨 때가 제일 애매해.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여기는 어딜 가도 사람이 많아요. 아, 좋다. 여-, 여기서 해야겠다. 여기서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일 차 스킬 아니야? 되게 세네, 아직도. 아이, 뭐야? 얘는 또 왜 스틸해. 레벨 칠십구를 찍고, 뭐야 이거? 여기 보스가 있어? 어디서 나한테 맞고 있는 거지? 아무튼 칠십구를 찍고 메마른 사막으로 넘어와서 사냥 중이에요. 아, 제, 제가 보스야? 여기 할배가? 어, 맞네. 뭐야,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음, 별거 아니네. 아무튼 레벨 칠십구를 찍고 버닝로드로 넘어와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레벨 팔십팔을 찍고 연구소로 넘어왔어요. 어, 이 정도면은 어, 잘 잡히죠? 네. 저 씨투나 관계자외 출입금지가 훨씬 좋은 데로 알고 있긴 한데 거기에는 늘 사람이 많죠. 어차피 여기서 한두 번 정도만 업하고 갈 거니까 가볍게 여기서 합시다. 레벨 구십사를 찍고 리플의 서쪽 숲으로 왔어요. 여기서 이제 또 레벨 백까지 찍고 얘네들 잡아서 도장까지 찍고 합시다.
음, 아직 그냥 이렇게 제 맘대로 사냥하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되죠? 이거 뭐, 뭐 특별한 뭐 메커니즘 같은 게 필요 없는 애 같은데? 백 레벨을 찍었고 또 공짜로 사 차를 시켜주죠. 이렇게 사 차까지 해줬습니다. 음, 스킬 또 보면은 천, 어? 이거 바꿔야겠다, 이걸로. 한번 써보자. 잉? 위쪽 방향 키, 어, 뭐지? 왜 안 써지죠? 어, 딴 거 다 되는데? 이게 왜 안 되지? 공중, 아. 아, <laughs> 공중에서만 사용할 수 있구나. 음, 쿨타임. 음. 암튼, 잘 봤고요. 아, 아, 스킬 많다. 큰일났네. 어, 뭐야, 이거. 아, 쪼렙 스킬도 다 강화해가지고 다 쓸 수 있게 하는 거구나. 뭐, 뭐야? 오, 엄청 좋은데, 이거? 오. 아이, 안 보여. 음, 다른 거는 좀 이따 써볼게요. 아무튼 여기서 도장 찍을 때까지만 사냥합시다.
스킬이 되게 많은데 이게 뭔가 귀찮지 않네? 그러니까 지겹지 않네? 되게 괜찮네요. 음, 재밌는 편인데 이 정도면? 음, 아무튼 도장 찍고 뵙시다. 또 역시나 백삼을 찍고 루디브리엄으로 왔습니다. 호영 계속 말하지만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 스킬들이 하나하나가 범위가 되게 좋아요. 스킬의 화려함도 그거고, 어, 되게 괜찮네요. 예, 이번에는 조금 느긋하게 백십팔 레벨에 여기로 넘어왔습니다. 어, 아까 거기 공장에서 조금 <laughs> 신나가지고 한참 사냥을 하다 보니까 레벨 백십팔까지 찍고 말았네요. 얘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데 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얘가 뭐 객관적으로? 객관이라기 좀 그렇지. 통상적으로 얘가 어떤 평가를 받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괜찮네요. 사냥도 재밌고 스킬도 화려하고, 그렇다고 뭐 컨트롤이 아주 힘든 것 같지도 않아요. 뭐 몹 젠 되면 다 죽였는데. 결국에 또 여기서 백삼십을 찍겠네요. 예, 얘도 이제 끝이 보이죠? 레벨 백이십칠에 구십 퍼센트예요. 어, 얘도 간단히 지금까지 키우면서 느낌을 말씀을 드리면 그냥 마음에 들어요. 범위 넓고 스킬 화려하고 심지어 색깔도 마음에 들고요. 근데 유일한 단점이라면은 이거, 요거 뭐 도력 시스템? 전 이렇게 엠피 외에 다른 소모치가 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딱 그 정도? 그 정도 빼면은 다 좋네요. 초보 때부터 쓰던 스킬을 강화해서 계속 쓰는데도 지겹지도 않고, 어, 스킬을 다양하게 쓰면서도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레벨 백삼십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호영도 마무리했고, 아마 다음 메이플 영상에는 신궁 테라버닝이 될 것 같네요. 그럼 앞에 아크 육성에 의해서 요거까지 끝났고요. 어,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